새벽 두 시인데 자다가 깼는데 배도 고프고 졸리기도 하고, 그래서 라면밥을 만들어 먹을까. 찬밥 한 숟가락 넣고 라면 반 개 넣고 스프 넣고 파 끓여서 먹는 거죠. 귀찮은데 또 그냥 잘까. 복순이가 목욕할 땐 그렇게 도망다니면서 아저씨 어깨를 다 뽑아놓더니 자기 이게 또 좋은가 봅니다. 목욕하고 나서는. 내일 또 할까 목욕? 목욕할까? 참 리트리버는 목욕시키기 쉬웠어. 덩치가 그렇게 큰데 네 마리를 다 시켰어. 물속에 다 들어왔거든. 그냥 통에다 물만 받아놓으면. 아, 주니어는 안 들어올라 그랬다. 내가 그놈은 강제로 시켰다. 너처럼. 침대 위에 똘망이도 있고요. 이, 이. <laughs> 내가 똘망이를 때리는 척 거짓말로 이렇게 흉내를 내면은 복순이가 하지 말라고 아주 나한테 막 코로 밀어대고 난리가 아니에요. 아이고 그래 그래 알았어. 아, 이럴 때 뭐 군것질할 때 필요한데 술 안 먹는 것도 고역이네. 오늘은 진짜 술 한잔 하고 싶었어요. 이놈 목욕시키고 아저씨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딱 들어왔는데 술이 어깨도 많이 아프고 그러니까 술이 한 잔 싹 땡기는데, 아저씨 원래 낮에 해 떴을 때 술 안 마시니까 해가 싹 지니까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술병이 저절로 눈에 싹 들어오더라.
아, 요즘 하루하루가 너무 피곤하다. 소나기가 너무 자주 와가지고 빨래도 못 널고 바지가 없어. 바지가. 아니, 바지가 없는 게 아니라, 아, 바지가 없는 게 아니라 바지 있어요. 바지는 있는데 시원한 바지를 다 빨아서 잠옷 같은 바지. 아, 새벽 두 시에 이놈들이랑 놀면서, 얘네들은 낮이든 새벽이든 아침이든 언제든지 장난을 받아줘요. 최고의 친구죠. 울면은 눈물 핥아주고, 늦잠 자면은 와서 배를 꽉꽉 눌러주고, 최고의 친구입니다. 라면 밥 끓여 먹기 오케이. 라면 반 개, 밥 한 덩이, 찬밥 한 덩이 넣고 팍 끓입니다. 그리고 김치랑 먹으면 맛있습니다. 달걀도 넣을 겁니다. 두 개. 라면도 끓였습니다. 그래서 낙지젓갈이랑 멸치볶음이랑 해서 같이 먹겠습니다. 김치랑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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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졸려 죽겠습니다. 눈 감으면서 먹고 있습니다. 복순아, 여덟 시다. 선풍기 바람도 춥다, 이제 아빠는. 그리고 몸이 너무 아프다. 어저께 오른팔을 너무 많이 써서. 아우, 사탕이면 주겠는데 이건 사탕도 아니야. 하는 거야 그냥. 목 그냥 뻥 뚫리는 거. 아빠가 인터넷에서 꿀짱을 시켰어. 그거 오면 같이 나눠 먹자.
니들 간식도 오늘 또 도착할 거고, 막대기는 많고. 막대기 주면 속상해, 아빠가. 막대기가 막 바깥에 여기저기 돌아다녀. 음, 결국 다 주워먹긴 주워먹지만 고급 간식에 너무 이 주둥아리가 물들어가지고. <coughs> 항상 아빠 뵀네. 목욕시켜주고 난 후부터. 음, 아유, 퀴퀴하고 막 그런 냄새 안 나서 너무 좋다. <laughs> 팔 아파가면서 목욕시킨 보람이 있네. 아빠가 냄새를 못 맡아요. 그런데도 그 퀴퀴하고 나쁜 냄새가 났는데 지금은 좋은 냄새나. 너도 좋지. 그래서 더 깨끗이 닦을 수 있었는데. 겁쟁이 새끼. 물이 뭐가 무서워? 와, 오케이. 큰일이다. 파스 한번 뿌려야 되겠다. 어깨를. 아니야. 이거 하나 먹으면 조금 진통제를 먹으면 조금 덜 낫다. 오늘 해 하나도 안 뜰 것 같네.
아, 커피 먹고 싶다. 똘망아, 커피 한 잔 끓여와. 딸, 커피 한 잔 끓여와. 아, 지금이 아홉 시인데 바깥에서 누가 찾는 소리가 나서 나갔더니 우체부 아저씨가 오셨어요. 등기가 왔습니다. 어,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건데, 어, 구내염약이랑 고양이 소염제랑 보내주셨습니다. 이게 구내염약이라는 건 아저씨가 알고, 이게 소염제인 것 같습니다. 오늘부터 먹여보겠습니다. 소염제랑 구내염약을 같이. 하루에 두 번씩 주는 게 정상인데 그게 그렇게 안 돼요. 멀쩡한 놈들이 와서 먹고 막 이러니까 그놈이 와 있을 때만 주는 것도 하루에 한 번만 줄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들 고통스럽지 않게 잘 먹이겠습니다. 아이고, 힘들어 죽겠다. 어깨 조지가 빠져나갈 것 같습니다. 어저께 너무 무리했거든. 근데 갑자기 하고 싶어가지고. 아, 지금 열 시인데 해가 떴어요. 바람 한 점 없고요. 빨래는 해놨는데 널까 말까 소나기 오면은 아저씨는 대책이 없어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십니다. 이놈들이 간식 달라고 복순이를 필두로 밑에 세 놈이 지금 아빠가 할 일이 많어. 어저께 복순이 목욕시켰던 샴푸도 치워야 되고, 어, 하수도도 좀 삽질해서 또 흙도 좀 걷어내야 되고, 풀도 좀 더 베야 되고, 텃밭에 있는 풀만 베면은 당분간 안 뱉도 돼. 가을에 뱉대.
가을이 있긴 하네. 여름 다음에 겨울 아니야? 야, 그래도 지금 몇 년째 옷을 안 사입네. 구독자님이 보내주셔가지고. 이러다 나중에 옷값 들어갈 때 <laughs> 깜짝 놀라지. 옷값이 굉장히 비싸던데. 아저씨가 바지를 두 벌을 사봤거든요. 바지 두 장을 샀는데 또 잘못 샀어. 분명히 나는 백으로 보내달라고 했는데 엑스엑스 라지가 와가지고 흘러내려. 천 원 참 좋은데. 하여간 인터넷은 믿기 쉽지 않아. 똘망이. 사랑이 이리와. 예쁘니. 던져줘? 이게 재밌어? 재밌어 해서 자꾸 던져달래요. 그냥 하나씩 하나씩 입에 넣어주는 게 편할 텐데 던져주고 그걸 찾아 먹고 하는 게 더 재밌나 봐. 덮기 시작합니다. 안 되겠다. 빨래 널다, 널어놓고 하늘 계속 보다가 흐려지면 그때 얼른 가서 빨래 걷지 뭐. 얇은 옷이 많으니까 중간중간 가서 말르면 얼른 걷어오고 몇 개씩은 그렇게 하자. 똘망이 복순이. 아유, 똘망이 때리는 척 했더니 얼른 와가지고 때리지 말라고, 하지 말라고. <laughs> 그게 때리겠냐 내가? 유튜브 보고 재밌어서 나도 한번 해봤더니 똑같구나.
어제는 아저씨가 우울증이 갑자기 확 와가지고 아마 어깨가 많이 아팠었거든요. 복순이 목욕시키고 낫질하고 그래서 그랬던 것 같은데 우울증이 갑자기 확 와가지고 아 진짜 술이 확 땡겼어요. 안주가 먹을 만한 게 있었다면은 아마도 한 달을 견디지 못하고 오 일이니까 육 일 만에 포기하고 술 마셨을 거예요. 그냥 새벽에 일어나서 밥도 먹고 라면도 먹고 하면서 참아냈습니다. 아, 예, 몸이 안 좋으니까 술이 더 땡기네요. 빨래 다 널었습니다. 왜? 왜, 이 새끼들아? 어이구, 어이구. 왜? 아! 어영영영. 예쁘나? 거기 복순이랑 주니어 있다. 복순아, 오빠랑 큰언니 있어, 그 안에. 언니는 무슨 언니야? 할머니, 할머니, 할아버지. 십사 년을 살고 간 복순이, 그리고 십일 년, 십이 년을 살고 간 주니어. 전부 다 신사고 숙녀였다. 방 안에서 그렇게 힘들어도 절대 오줌 똥 안 싸려고 그렇게 힘들게 일어나서 바깥에 나와서 싸고 들어올 힘이 없어서 마당에 쓰러져 있고, 아주 신사였다. 아빠가 평생을 잊지 못할 거야. 그놈들을. 니들도 평생 못 잊게끔 해줘봐. 아, 더워. 아, 더워. 현재는 바람 한 점 없어요. 아저씨가 지금 등기될 수 있는 의자에 앉아, 앉아있기 때문에 하늘을 봅니다. 아저씨는 그냥 하늘을 못 봐요. 서서는. 어지러워서 비틀비틀 되거든요. 오늘 벌써 마당을 두 번이나 나왔습니다. 아직 오전인데. 이런 모델로 마이크 주문했습니다. 실험해보고 아무 이상 없으면 이번 주 토요일날 여덟 시에 만나요. 오후 여덟 시에. 그날 이놈들 먹이려고 아저씨가 오늘 이놈들 간식도 도착할 거예요. 저 마이크를 샀는데 잘못 샀어요. 유에스비랑 연결돼서 하는 게 아저씨는 참 편한데 저건 건전지를 넣어야 되네요. 그리고 컴퓨터랑 연결시킬 수 있는 잭이 안, 안 됩니다. 따로 사야 돼요. 잘못 샀어요. 이게 참 좋았어. 근데 이걸 왜 인식을 못하냐고, 컴퓨터가. 내가 정말 너무 자주 줬나? 간식을? 근데 아저씨가 눈 뜨고 이놈들이랑 같이 있는 시간이 너무 많고 이놈들이 간식 달라고 자꾸 보채서 안 줄 수가 없어요. 이따가 올 거야 또 간식. 근데 그거는 이번 주 토요일 날 먹을 건데 저거를 어떻게든지 사용할 수 있게끔 머리 좀 써보자. 저 마이크를.
갑자기 오다다다다다다다다 소나기가, 날이 해가 떴는데 비가 떨어져가지고 깜짝 놀라서, 다행히 아저씨가 지금 다리가 전혀 안 아파서 뛰어갔다 오다시피 해서 빨래를 전부 다 싹 걷어왔습니다. 네 시간 만에 아주 뽀송뽀송하게 말랐네요. 아무런 피해 없이 싹 걷어왔습니다. 휴, 땀은 나네요. 에어컨 틀었어요. 방안 온도가 이십팔 도입니다. 이십팔 도가 딱 적정한 온도인데.